주변 단어들을 다 볼 수 있게끔 하거든요. 그러면 요런 활동을 통해서도 어휘력이 굉장히 늘어나요. 고사성어와 속담을 좀 많이 이렇게 해박하게 아는 아이들은 언어를 쓰는 능력도 굉장히 풍부하고, 그리고 단어의 깊은 뜻도 이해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이들 독해 문제 풀어보면 어떻게 좀 <laughs> 속이 답답하거나 왜 이해를 못하지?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저는 최근에 사실 독해 문제집을 아이들이 풀어보면서 이 말뜻을 몰라서 문제를 못 푸니까 그럴 때마다 좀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독서랑 또 독해랑은 좀 다르잖아요. 독서는 책을 읽는 행위라고 하면 독해는 책을 읽고 해석할 수 있는 사실 행위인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독해를 어떻게 쉽게 해줄까를 고민하다가 타이틀로 이렇게 잡아봤어요. 어휘력이 높은 아이, <laughs> 독해가 쉬워진다. 딱 듣자마자 그렇지 라고 생각, 그죠? 그렇게 들잖아요. 근데 어떻게 높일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어휘라는 말을 먼저 제가 사전적인 의미를 좀 찾아봤어요. 어휘는 일정한 범위 속에 들어있는 단어들의 집합. 하나는 사과 이름 하나의 단어잖아요. 그럼 과일 안에 들어있는 게 사과배 이렇게 해서 되는 거죠. 그래서 국어교과서 예를 들어서 3학년 2학기에 들어간 어휘 집합들, 또 아니면 감각적 표현을 이제 나타내주는 어휘들 이런 거죠. 그래서 사실 단어보다는 조금 더 상위의 개념이고, 그리고 그것들의 그 군에 <laughs> 말하자면 내용들을 다 파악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휘력이라고 하면 이 낱말들의 형태나 의미 그리고 활용에 대한 지식의 총체를 의미하고요. 그 특정 낱말을 안다고 할 때 그것은 문자로 표기된 형태를 식별하고 또 소리내어서 읽을 수 있고 아이가, 그리고 낱말의 뜻을 사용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그러면 아이가 예를 들어 그 낱말을 이해했다고 하면 엄마한테 얘기해도 그 낱말을 포함해서 어떤 문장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리고 그 뜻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낱말의 의미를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했어요. 이제 좀 이제 아, 어휘력이 이런 거구나 이렇게 정리가 됐잖아요. 그러면 어휘력이 좋으면 독해력이 좋아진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어휘력을 높일 수 있을까요? <laughs> 어휘력을 높이는 방법은 사실 굉장히 이거 다 들어봤던 거 아니야? 이러면서 뻔할 수도 있어요. 저도 듣고 응? 뻔하잖아 했는데 이걸 이제 아이들한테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들이 좀 없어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휘력을 높이는 제가 한 4가지 방법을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저는 이거를 제일 서두에 두고 싶어요. 다른 어떤 이제 뭐 전문가분들이 이게 여러 개 얘기 나오고 나오는데 저는 사실 요즘에 이게 첫 번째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 한글 어휘를 할 때는 한글 사전, 영어 어휘를 할 때는 영어 사전을 가까이 했으면 좋겠어요. 사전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뭐 이 사전이 최고로 좋아요 이런 건 아니지만 저는 그냥 이 사전이 편하고 아이들이 이게 손으로 이렇게 찾기도 좀 편했어요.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요 사전을 이렇게 넘겨서 보잖아요. 근데 사전의 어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4학년이 되면 더 많이 이용을 하게 될 텐데 3학년부터 시작이 됩니다. 책에서도 교과서에서도 3학년 1학기 때 언급이 되고 2학기 때 본격적으로 찾는 연습도 하고. 그래서 지난번에 이 사전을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건 학교에서 해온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학교에서 정말 간단하게 책임감이 뭔지 친근함이 뭔지 뭐 이렇게 해서 뜻을 적어왔거든요. 요거를 하고 오고 제가 집에서 좀 발전시킨 형태가 요건데, 요거를 보면 똑같이 이렇게 아무 종이나 사실 해도 되는데 이렇게 책 사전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요 사전 안에 제가 어휘를 이제 연습을 시키는 거죠. 이 책, 아이 사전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여기 보면 제 너무 웃긴 게 강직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강직하다, 마음이 꼿꼿하고 바르다. 얘를 아이가 <laughs> 작성한 걸 보면 우리 아빠는 강직하다. 그 이유는 딱 엄마만 좋아하고 자세가 바르고 예의가 바르다. <laughs> 제가 강직하다는 의미가 좀 다른 의미라고 또 한번 설명을 해줬는데 아이가 그 사전을 보고 드는 생각이 이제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도통이라는 뜻이 이러니 저러니 할 것 없이 아주 전혀라는 뜻인데 나는 이 문제를 도통 모르겠다. <laughs> 정확하게 잘 적었길래 봤는데 이렇게 해서 단어를 일단 사전을 통해서 찾고 단어의 뜻을 적은 다음에 자기 사전을 만들 때 그거를 넣어서 아이가 어휘를 파악했는지 그 단어의 뜻을 정확히 이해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글을 지어보면. 그래서 국어사전을 적극 활용하라는 거, 그래서 사전 찾기 놀이 같은 것들을 해보라는 거. 저는 이거 아이한테 좀 지나면 이제 빨리 찾기 놀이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은 빨리 못 찾기 때문에 아이가 차분히 찾고 그 사전에 주변 단어들을 다 볼 수 있게끔 하거든요. 그러면 요런 활동을 통해서도 어휘력이 굉장히 늘어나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바로 한자입니다. 한자가 국어의 거의 70% 가까이 되는데 예전에는 신문을 읽어도 한자로 바로 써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그때는 한자 모르면 되게 무식하다는 소리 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아이들이 한자를 몰라도 별로 크게 한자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못하는 친구들도 많고, 근데 한자를 권하고 싶은 거는 직접 예를 들어서 뭐 쓰게끔까지 해라 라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이렇게 한자를 배우고 있거든요. 3학년부터 지금 최근에 배우기 시작했는데 저희는 이렇게 한자 노트가 학교에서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자 공책에다 이렇게 한자를 쓰는데 저는 이거랑 더불어서 이제 그 아이들 3학년 들어갈 때쯤에 천자문을 하나 샀어요. 그래서 뭐 천자문을 사서 거기에 매일 5자 정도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한자를 쓰면서 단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낫자를 쓰는 거는 아이가 이제 한자가 어떻게 생겼나 그런 걸 익히는 거지만 실제로는 아이에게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아이가 한자를 많이 알면 수학도 사회도 과학도 굉장히 유리해지거든요. 거기에 나와 있는 게 예를 들어 등고선. 등고선이 뭐야? 그러면은 아이에게 설명해 줄 수 있잖아요. 뭐 고는 높을 고자고 선은 아시죠? 그렇게 표현해 줄 수 있고, 외접, 내접. 수학에서 나올 때 외접이 뭐고 내접이 뭐야? 그래서 아이가 아, 내자는 이런 한자였지. 그리고 외자는 바깥 외자였지. 이렇게 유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학년은 단어가 특히 굉장히 어려워지고 교과 단어들이 어휘 수준이 아시겠죠? 되게 높아요. 5학년, 6학년 사회를 보고 제가 좀 놀란 게, 아, 이렇게 수준이 높았나 싶을 정도로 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휘에 대한 파악이 안 되면 그 내용을 이해를 못하니까 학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제가 요거는 고사성어 속담에 대한 거예요. 왜냐하면 고사성어 속담 생각해 보시면 그냥 직관적으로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고사성어와 속담을 좀 많이 이렇게 해박하게 아는 아이들은 언어를 쓰는 능력도 굉장히 풍부하고 그리고 단어의 깊은 뜻도 이해를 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너무 웃긴 게 아이가 일화가 있는데 놀이터에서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야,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냐? 옆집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래서 아들이 충격받고 들어왔어요. 무슨 말인지 몰라서, 겨가 뭔지 몰라가지고 뭔가 나한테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날 속담을 찾아서 공부를 하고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저희 딸은 그 언어 능력이 좀 이제 좋기도 하고 관심이 많다 그랬잖아요. 책도 많이 보는데 아이가 속담왕을 이전에 속담 하나를 이미 사서 읽었고 이제 이렇게 조그만 핸디북으로 제가 사줬어요. 속담의 필요성을 정확히 저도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이런 핸디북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속담을 본 거예요. 이렇게 아이가. 근데 이걸 먼저 딸이 봤고 그 다음에 아들이 뭐 딸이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보니까 이게 뭐지? 하고 또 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쓰다 보니까 실제로 단어 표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이가 공부를 둘이 최근에 하고 있다가 수학 문제를 못 풀었어요. 그랬더니 딸이 오빠한테 이제 제가 서로 좀 도와주라고, 쌍둥이니까 좀 알려주고 같이 하면 좋지 않냐고 그랬더니 <laughs> 오빠한테 이거 좀 알려줘 그랬더니 자기가 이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시험을 치게 된 거예요. 근데 오빠한테 알려주진 않고 저한테 엄마 내 코가 석자인데 지금 내가 오빠 알려주게 생겼어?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속담을 알고부터 아이의 단어가 되게 풍부해지고 재밌어졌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적재적소에 이제 처음에는 그거에 맞지 않는 얘기를 쓰다가 점점 잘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애가 약간 그 험담 같은 걸 하잖아요. 친구 험담 같은 거를 막 이렇게 둘이서 하다가 갑자기 야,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정말 3학년이 돼서 그런가? 아이들이 이렇게 단어 수준이 높아졌지 했는데 아이가 먼저 속담을 확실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속담을 두 번째로 이거는 이제 아이가 보고 있는 건데 요건 핸디북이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들고 다니는데 저희는 이거 언제 들고 다니냐면은 어디 여행 갈 때 차에서는 긴 글책을 못 보잖아요. 그럴 때 둘이 이거 뭘까 이러면서 이거 얘기해주고 이거 뭐게 하면 이거 얘기하거나 이렇게 속담을 재밌게 하도록 유도를 하거든요. 근데 속담이 지금 제가 다시 봐도 아, 이게 정확히 뜻이 뭐였지 하는 것들도 있어요. 우리 때도 많이 외웠는데. 근데 실제로 요 책은 요렇게 속담왕이라고 책이 원래 큰 책이 있고 요거에 핸디북이 이렇게 따라 있는 거예요. 근데 속담이 핸디북으로만 나오는 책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속담에 이제 관심을 적극적으로 갖기 시작하길래 제가 아예 이렇게 큰 책으로 또 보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재밌겠죠, 그죠? <laughs> 근데 요거를 그 속담이 어렵다고 했잖아요. 말로만 써놓으면 뭔지 몰라서 그림이 같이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어요. 왜냐면 그림을 딱 보면 이게 뭐지? 라는 게 단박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직관적으로 아까 그 속담은 한 번 더 생각해야 된다. 고양이에게 뭐 생선을 맡기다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하면서 너 무슨 뜻 같아? 그럼 아이가 뭐라 뭐라 얘기를 하잖아요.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하잖아 부터 시작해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요거에 아까 핸디북은 몇 개를 모아서 만들어 놓은 휴대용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편했어요. 속담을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아이가 이 속담 너무 재밌어요 해가지고 친구들이 4명이 모여서 3학년부터 그렇게 아재 개그를 하더라고요. 아재 개그 알아요? 이거 수수께끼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제가 황당해서 피식피식 웃었는데 그 친구들이 모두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아재 개그를 돌아가면서 하는데 이게 끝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엄마, 나 저거 이제 소스가 필요한 거야. <laughs> 많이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뭐 아이가 물어보면 이렇게 답을 할 수 있게. 저한테 맨날 요즘에 지금 아재 개그 이거 하고 있다니까요. 수수께끼. 그래서 전 처음에는 좀 유치하고 저 수수께끼 속담은 정말 중요하고 필요해서 얘들이 이렇게 개그를 하네. 근데 여기에 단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래서 아이가 단어를 친숙하게 느낄 수 있겠다. 그리고 예전에는 2학년까지는 솔직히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때가 많았는데 이제 그거의 의미를 아니까 이게 아재 개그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여기 산타 할아버지 요새 자꾸 얘기해가지고 제가 봤는데 뭐 등산을 좋아하는 할아버지는 <laughs> 산타 할아버지요. 근데 그거를 의미를 알아야 이게 자기가 정답이 무슨 말인지 알잖아요. 이거 그래서 요새 한창 이게 둘이 붙어가지고 시간 많이 보내주고 있어서 되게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아재 개그 한번 다 들었거든요, 솔직히.
이거 좀 재밌게 할 수 있겠네요.
두 번째 또 물어보는데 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맞아요, 진짜. 근데 이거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리가 이제 안 돼. 네네. 이거 진짜 한창이에요, 지금.
애들, 예.
3, 4학년 요런 친구들 막 재미 붙이고 있는데, 근데 여기 속담왕은 사실 제가 이거는 나중에 독해 문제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가치가 있으니까 막 적극적으로 더 공부하라 그러고, 이 수수께끼는 할 때 둘이 아재 개그 하면 둘이서 하려고 엄마 못 맞추니까 거의 10문제 내면 한 문제, 두 문제 맞출까 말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속담과 더불어서 우리가 했으면 하는 거가 바로 고사성어. 아이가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1화 세 번째네요. 유튜브를 제가 막 하고 있으니까 엄마가 유튜브 하는 건 안성맞춤이야 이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너가 안성맞춤 뜻을 아니? 어려운 거잖아. 이건 고사성어니까 속담보다 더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 이제 고사성어 책을 보고 여기에 안성맞춤에 대한 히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재밌겠다.
그거를 보고 했는데 저는 이 책이 그 유래를 알려줘서 되게 좋은 거예요.
음,
고사성어가 어렵잖아요. 한자고 그 한자 내자도 다 모르는데 함흥차사 한자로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 함흥차사의 뜻을 알면 되는 거예요.
함은, 예.
예.
그러니까 약간 다 스토리가 다 가미되면 훨씬 이해가 쉬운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이 스토리를 이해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고 좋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저는 완벽도 그냥 단어, 한자 단어구나 했는데 이것도 이제 스토리가 있고 이렇게 50보 100보 이 말 진짜 많이 쓰잖아요.
음, 음,
야, 오빠랑 너랑 50보 100보야. <laughs> 제가 요즘에는 일부러 섞었어요. 속담과 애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가 활용하는 걸 보고 아, 어떻게 하면 되는구나, 말에 어떻게 쓰면 되는구나 하면 되죠. 뭐 하고 엄마 오늘 뭐 설상가상으로 <laughs> 내가 이것도 수학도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영어도 이랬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전에 저는 이 새옹지마가 저희 남편이 어렸을 때 그 어머니가 되게 힘들어할 때 엄마 인생지사 새옹지마 아니야? 이걸 몇 학년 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그런 얘기를 했다고 아직도 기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자를 참 재밌게 배우고 고사성어 재밌었는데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같이 속담이랑 사실 같이 이어지기도 하잖아요. 이게 저는 고사성어와 속담이 같이 갔으면 좋겠는 게 어떤 A라는 속담과 이 고사성어가 같은 내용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하면서 같이 해주면 좋겠구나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재밌고요. 이 시리즈가 몇 개 더 있어서 제가 몇 개 더 이제 아이한테 보게 했는데, 아까 속담 얘기를 하면서 이게 속담했잖아요. 요 속담을 같이 하면서 속담의 유래를 같이 해주면 요거는 이제 흥미로 아이가 속담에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책이라 그러면 요거는 유래를 알 수 있는 책이죠. 그래서 여기 속담들 있죠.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laughs> 이러면 여기 속담 유래가 있고, 속담 다시 읽어봐도 재밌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이 책은 지금 좀 어린애들한테 이렇게 상상력을 자극하면서, 네, 그림을 보면서 얘기하면서 할 수 있고, 이 책은 애들이 읽을 수 있을 때, 예, 그러니까.
네. 그쵸. 아, 2, 3학년 아이들한테 요거 되게 좋다. 그쵸? 1학년. 네. 요거는 사실 고학년들도 되게 좋다고 느꼈어요. 고학년도 어휘가 부족한 친구들은 속담하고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제가 어떤 날 말을 너무 안 들었는데 그날 화를 삭히면서 아이한테 맛있는 걸 해줬더니 아이가 미운 놈 똑같아.
미우도 하나 더 주는 거야? 그래서.
너무 웃겨서. 근데 이거를 쓰기 시작하니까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요런 유래를 알려주는 거, 왜 수학도 개념을 알려주고 수학이 왜 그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약간 예전에 어원 같은 걸 알려주면 아이가 기억을 잘하잖아요. 어휘 역시 이렇게 유래를 알려주는 거 되게 좋아요. 저희 딸이 이 말이 재밌어요. 요것도 되게 재밌다 그랬어요. 한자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외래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요거는 전부 유래에 대한 거거든요. 근데 아까 이제 얘기에 돌아와서 어휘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이제 세 번째 활동이 바로 고사성어와 속담에 친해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주면 아이들이 이제 그 나중에 사실 수능에서 문제들도 이런 어휘 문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저 수능 1세대인데 <laughs> 수능 요즘엔 어떻게 나오지? 한번 찾아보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근데 2006년 이후에 그 총 지금 45개의 문항인가? 그 문항 중에서 어휘 문제가 무려 25문제인 거예요. 그 결국은 독해잖아요. 대부분 수능 지문이 막 이만한데 독해 능력에 따라서 그 빨리 풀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내용을 봤더니 고유어와 한자어를 대응하는 문제가 한 10문제가 넘고, 그리고 고유어 문제, 뭐 고유어라 하면 뭐 갈무리, 넋두리, 너스레 이런 단어들 있죠. 그런 고유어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 그 다음에 한자어 문제. 아까 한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한자에 해서 여기 고사성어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는 적극적으로 고사성어와 속담에 친해져 보라는 거죠. 지금 아마 2학년 그 책 좀 잘 읽는 친구, 언어에 관심이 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들어가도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이제 3학년 들어서면서 시작이 됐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네 번째는 바로 짧은 글짓기입니다. 글쓰기에서도 나왔지만 처음에 한 문장을 쓰기는 쉬워요. 그 다음에 연상이 돼서 두 문장, 그 다음에 네 문장, 그러다가 이제 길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짧은 글짓기 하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렇게 사전을 이용해서 하는데, 아예 글짓기 책을 하나 만들어줘서 아이한테 오늘 글짓기 딱 넣어, 이 단어 넣어서 두 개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정말 부담이 없잖아요. 그리고 두 개 하다가 익숙해졌어요. 일주일 정도 연습하고. 그럼 이제 오늘부터 세 개, 네 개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야 되는 거죠. 처음에 이 단어 사전을 만들 때도 사실 여기 날짜가 나와 있는데 8월 7일 날 한 거거든요. 요것도 그 전에 조금 연습이 된 다음에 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8월 10일 날 또 요만큼 하고 요렇게. 그러면 아이가 여기에 단어 나오는 게 지금 한 4개 단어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짧은 글짓기 4문장을 쓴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사전을 찾았을 때 그 낱말을 넣어서 짧은 글짓기를 하면 어휘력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 그래서 나만의 그 고학년 글짓기 할 때도 왜 어려운 사전이라고 만들면 좋다고 했잖아요. 요게 저학년 때 나만의 국어사전, 뭐 나만의 한자 사전 이렇게 해서 나만의 영어 사전 이런 것들이 연습이 되면 고학년 때 어려운 어휘 사전까지 가는 거죠.
그거를 아이들 6학년까지 이어준다 생각하고 쭉 붙여가지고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공책 하나 사가지고 1학년에 쓸 어휘 사전, 2학년에 쓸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학년별로 만들어가지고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초등학교 때 하는 게 어떤 결과로 저희가 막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어휘를 순차적으로 쌓아가면 중학교 갔을 때 사실 이 약간 독해 문제로 멘붕 오는 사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학년에 영어 수학 막 열심히 가다가 나중에 갔더니 중학교 때 독해가 안 돼서 수학 문제를 못 풀거나 무슨 말인지 그 어휘 이해가 부족해서 수학 개념 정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네 가지 이제 말씀드린 것들을 그냥 천천히 아래부터 이렇게 쌓아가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첫 번째, 국어사전을 적극 활용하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한자를 반드시 음과 뜻은 알아야 된다는 거. 한자를 썼을 때 사실 그 한자를 못 읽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시험 문제에 한자로 딱 나오진 않잖아요. 근데 알아야 될 거는 한자로 써져 있는 완벽 이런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가 무슨 뜻인지, 한자 한자의 음과 뜻이 뭔지를 자꾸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사성어와 속담에 친해져라. 그래서 요런 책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요런 책으로 적극적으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재미를 붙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마지막으로 짧은 글짓기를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휘력을 늘리고 아이한테 단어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게 하면 아이들이 실제로 이제 독서를 많이 하면서 어휘를 많이 보니까 아이의 독해 능력이 향상된다. <laughs> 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집에서 가볍게 이렇게 아이한테 습관을 들여놓으니까 아이가 그냥 이거 찾아서 하더라고요. 습관 들이는 게 제일 힘들지만 한번 습관을 들여보시기를 바랍니다.